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주식 공부를 해서 주식에 공부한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정리한 내용을 어, 한번 되짚어 보면서 제가 생각하는 것도 이렇게 그냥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어, 저는 주식을 이제는 하나도 지금 모르는 상태에서, 공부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처음 공부하는 건 거고, 그냥 제 의견을 얘기하고 여러 가지 좀 그냥 알고 있던 것도 네, 얘기를 해볼 건데, 어, 뭐 틀린 거나 여기 또 조언해 줄 것들이 있으면 어, 답- 댓글을 통해서 어, 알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주식 공부한 것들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먼저 투자 선입견이란 게 있더라고요. 투자 선입견. 어떤 선입견이 있냐? 첫 번째, 매매 자금이 많아야 유리하다. 근데 거기서는 매매 자금이 많, 많아, 많아야 유리하다 이게 아니라 뭐 음, 여러 가지 뭐 다양한 투자 방법이 있으니까 매개 자금이 많지 않아도 상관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어, 제 생각에는 많으면 일단은 네, 당연히 유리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지만 많으면 이제 좋지만 어, 지금 보면 주식에서 내가 투자해서 지금 돈을 벌려고 하는 거니까 어, 적으면 적은 대로 일단 어, 공부하면서 투자를 하는 거는 필요할 것 같아요. 적으면 적은 대로. 단 이제 신용이나 이렇게 뭐 빌려서 하는 것들은 좀 위험하니까, 불안하니까 내가 가진 여윳돈으로, 네, 내가 여윳돈, 내가 가진 여윳돈으로 투자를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 다음 두 번째, 주식에는 비법이 존재한다. 네, 비법이라는 게 딱히 없다고 합니다. 단 주식이 움직이는 원리를 알면 어느 정도 대응이 가능하다. 네, 제가 공부하는 게 이제 차트 분석을 통해서 주식 매매를 하는 건데, 즉 여기서의 주식의 움직이는 원리는 차트의 모양을 보고서 대응을 하자.
네, 그런 얘기였어요. 다음 세 번째, 종목 주가는 예측 가능하냐? 아, 이거는, 이건 마찬가지로 예측이 불가능하다. 네, 똑같은 말이죠, 사실. 네, 예측하는 게 뭐 비법이니까. 예측이 네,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이때도 차트를 이용해서 대응을 해라. 그 다음 네 번째, 나는 합리적이고 이성적이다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다. 네, 그쵸? 네, 보통 이제 심리적 요인이 크죠. 네, 심리가 이제 크죠. 심리적 요인에 의해서 내가 어, 오를 것 같아 그러면 사고, 내릴 것 같아 그러면 팔고, 네, 이렇게 이제 좀 느낌으로 가죠. 네, 자, 이렇게 선입견, 투자 선입견이고요. 자, 그렇지만 이제 보통 주식이라는 것은 어떤 성향을 갖느냐? 첫 번째, 시간이 지나면 상승하게 돼 있다. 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주식을 샀는데 그 주식이 가격이 계속 떨어져. 떨어져도 그 종목이 진짜 이상한 종목의 주가, 주, 종목이 아니라면 결국은 언젠가는 상승하게 돼 있다. 네. 그러면은 내 가졌던 그 금액 아니면 수익을 봐서 네, 팔 수 있다는 거죠. 아주 뭐지 그 유명한 얘기가 있잖아요. 기다리면 네, 승리한다. 네, 존버는 항상 승리한다. 네, 뉴스에서도 나왔었죠. 존버는 항상 승리한다. 다음 두 번째, 투매 시 저가 매수를 해야 된다. 자, 투매 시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어, 전체적인 지수가 떨어져서 어, 사람들이 공포심에 의해서 주식에 이제는 주식이 떨어질 것 같으니까 다 파는 거예요, 점점. 그러다 보면은 대부분의 종목의 주가가 다 떨어지게 되죠. 네, 그때 투매에, 그러니까 같이 파는 거에 동참을 하면 안 되고, 그때 저가 매수의 기회로 봐서 어, 그 주식을 사야 된다. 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네. 자, 그 다음 투자 심리. 투자 심리는 이제 매매 결정 시 심리적 요인이 항상 매매에 반영되니까 투자 심리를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데, 거기서 이제 주의할 내용만 짚어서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무리한 추격 매수는 하면 안 된다. 자, 무리한 추격 매수라는 건 뭐죠? 자, 저럴 때 있죠. 어떤 주가, 주식이 있는데, 그 종목이 있는데 그 종목이 갑자기 급등하는 상황이에요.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어, 이거 뭔가 상한가 갈 것 같아 해서 십오 퍼센트에 샀는데, 네, 결국은 떨어지는 경우가 있죠. 내가 이제는 급등해도, 갑자기 급등해도 거기에서 이제 더 이제 또 급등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경우는 사실 소수이고 나머지는 다 밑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는 경우가 네, 대부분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무리한 추격 매수는 하면 안 된다. 그때 추격 매수하면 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잘못하면 내 존버가 된다. 강제 존버.
네. 강제 존버가 되죠. 그 다음 대음봉 매수. 네, 대음봉 매수는 또 뭐냐면 아까 투매시 저가 매수 이렇게 할 수 있다. 즉 대음봉이 나온 경우는 아, 이거 바닥이다, 매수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인데, 이때에도 무조건 이제는 매수를 하면 안 되고 그게 바닥인지를 이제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게 이제 바닥인지 확인을 하려면 이때도 이제 차트를 분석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 전고점 돌파 중 매수. 자, 전고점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주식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데 이제 이 전고점을 돌파, 원래 있던 고점을 이제 돌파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네. 자, 근데 이때 무-, 주-, 어, 주의해야 될 것은 여기에 이제 물렸던 사람들, 네, 존버하고 있던 사람들이 다 여기 가격에서 이제 팔 거란 말이죠. 팔면은 다시 이제 떨어지게 돼 있어요. 네, 대부분이. 그렇기 때문에 이 전고점을 한번 찍고서 좀 내려오게 돼 있고, 너 다시 언젠가는 돌파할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이 전고점을 찍고서 다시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이 전고점 돌파 중 매수하면 안 되죠. 그 전에 샀, 샀으면 이 전고점 근처에서 한번 파-, 수익 실현하고, 네, 한번 수익 실현하고 가는 거는 괜찮은데 이때에 매수하는 거는 네, 위험할 수 있다. 다시 떨어지기 때문에 다시 올라오는 것을 기다리는 또 강제 존버가 된다는 거죠. 네. 그 다음 상한가 따라잡기. 자, 상한가 따라잡기. 어, 어떤 종목에 삼십 퍼센트 상한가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어, 대부분 그 다음 날도 상승할 것으로 이제 기대를 하죠. 네. 그렇지만 요즘 같은 시대에는 매일매일 이제 달라져요. 삼십 퍼센트 상승했다가도 그 다음 삼십 퍼센트 상승 또 하는 경우도 있지만 아닌 경우가, 네, 상승이 아닌 경우가 이제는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상한가 따라잡기 하는 것은 이제는 삼십 퍼센트에 내가 사는 것은 조금, 어, 위험하다. 네, 그 다음 마지막 급락시 투매 동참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 주식이 이제 떨어져 가지고 투매 동참, 여기, 그러니까 여기서 파는 거죠. 그럼 더 떨어지면은 뭐 내가 사실 좀 어느 정도 이익, 여기서 다시 사면 이익을 보는 거지만, 어, 수익은 아니어도 네, 어느 정도 더 다시 올라올 거기 때문에 이익이 되지만 이때 투매에 동참할 필요는 없다. 괜히 팔았다가 올라오는 게 이제 저가에 내가 팔아가지고 그 다음부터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면 내가 더 높은 가격에 사기도 애매하고 낮은 가격에 팔았는데, 네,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여기 사서 더 올라, 올라가면 상관없는데 내가 팔고 그 다음에 안 사. 안 샀는데 계속 올라가는 경우, 그러면은 내 배가 아프죠. 네. 그러니까 급락시에 투매 동참하기보다 그냥 좀 어느 정도 기다려야 된다.
네, 급락 시에는 좀 네, 기다려 봐야 된다 라는 거죠. 자, 그리고 투자의 종류에는 중장기 투자와 단기 투자가 있습니다. 중장기 투자는 어, 그 기간이 사에서 팔 주, 이건 중기, 그리고 삼에서 육 개월, 이건 장기 생각을 하죠. 그리고 어, 중장기 투자의 이제 원리는 저평가된 주식을 매수해서 상승할 때 이제 수익 실현을 해야 된다. 네, 그런 네, 얘기였어요. 어, 이런 종목, 중장기 투자에 맞는 종목은 대형 우량주에 대한 가치 투자. 가치 투자라고 하는 것은 이제 시간을 투자해서, 네, 아까 존버 이런 거죠. 존버. 그렇게 하는 건데, 이 존버를 하게 되면 당연히 시간에 따른 기회비용. 여기에 투자해놨으니까 다른 데에 이제 투자할 수가 없죠. 기회비용이 발생할 수 있고, 이것은 이제 자금이 적으면 부적절하다. 네, 적은 자금을 가지고서 계속 넣어놔봤자 많이 올, 많이 오르면 뭐 좋겠지만 엄청 많이 오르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대형 우량주가. 네, 그렇기 때문에 자금이 적으면은 좀 부적절한 투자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단기 투자는 이제는 보통 이에서 칠 일, 그리고 좀 이렇게 확 올라가는 경우가 이제 이 주에서 사 주, 네, 이 주에서 사 주짜리가 있어요. 보통 이제 단기 투자로 들어갔는데 내가 존, 그냥 강제 존버가 돼가지고 이렇게 스윙으로 해서 갑자기 확 올라가서 이제 수익을 실현하는 경우도 사실 간혹 있습니다. 뭐 스윙 아니어도 뭐 중장기로 가서 갔을 때 네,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 경우도 있죠. 자, 하여튼 단기 투자를 보면 단기적인 상승 추세에서 이제 투자를 하는 거다. 단기적인 상승 추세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때 이것은 차트를 통해서 이제 하는 거다. 네. 결국은 단기 투자는 차트를 통해서, 네, 여기서 이제 차트 공부를 해서 단기 투자를 하자, 그런 내용이에요. 기본적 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재무제표나 이런 것들을 보고서 회사를 분석해서 저는 투자를 하는 건데, 그런 것보다는 어, 차트에 의존해서 네, 투자를 하자. 이거는 적은 금액에도 이제 적합하다. 당연히 많은 금액이어도 네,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네, 엄청 많지는 않은, 않은 한. 자, 이런 주식의 종목들은 이제 개별주라고 하는데, 시장 방향성과 상관없이, 그러니까 주가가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들, 어, 정부 정책이나 코로나 대선이랑 관련되어 있는 뭐 이런 테마주들, 테마주들이 이제 개, 개별주에 속하는 거죠. 이런 개별주는 기업 가치 상관없이 이제는 수익을 볼 수 있고, 그 수익을 어떻게 보냐면 그 특정한 시간대에 주식을 매수해서 매도하는 이런 시간을 사고 판다는 개념으로, 단기간의 시간을 사고 판다라는 개념으로 이제는 수익 실현을 볼 수 있다. 당연히 그 살 때에는 이때도 차트를 분석을 해야죠. 그래서 차트 분석해서 눌림목이라는 것을 알아서 거기에 사서 수익 실현을 해야 된다.
네, 당연히 차트 분석이 중요해지고, 어, 그리고 근데 차트 분석과 이제 조금 달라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 경우가 아주 많죠. 아주 많은데 그 중에 대부분 그 가장 큰 게 이제 첫 번째가 돌발 상황이 나타나서 차트를 깨는 경우. 네, 차트가 깨면 차트 분석이 어려워지죠. 네, 이런 경우. 다음 두 번째, 전년 실적이 반영되는 삼에서 오월. 사실 이거는 또 이제는 예견된 돌발 상황이죠. 네, 그래서 전년 실적에 대해서 어, 정확하게 알면 상관없는데, 네, 하여튼 반영됐을 때 그때는 차트 분석과는 좀 확연히 달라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자, 그러면은 제가 음, 배웠던 내용을 이제 지금 첫 번째 이 정도만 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